원로 배우이자 이순재 전 국회의원이 오늘 새벽 향년 구십일 세로 별세했습니다. 고인은 지난해까지 국내 최고령 현역 배우로 활동했지만 공연 취소와 시상식 불참이 이어지며 건강 이상설이 제기돼 왔습니다. 최근 동료 배우들 역시 상태가 좋지 않다고 전하며 우려가 커진 상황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함경북도 회령에서 태어난 이순재는 네 살 무렵 서울로 내려와 해방과 육이오를 모두 겪은 세대입니다. 서울대 철학과에 진학한 뒤 로렌스 올리비에의 햄릿을 보고 배우의 길을 결심했고 천구백오십육 년 연극 지평선 너머로 데뷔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티비씨 일기 전속 배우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그는 나도 인간이 되련다, 동의보감, 보고 또 보고, 목욕탕집 남자들, 야인시대, 토지 등 굵직한 드라마 백사십여 편에 출연하며 한국 티비 드라마의 역사와 함께 걸어왔습니다. 특히 사랑이 뭐길래, 대발이, 아버지 역은 가부장적 시대상을 대표하며 시청률 육십오 퍼센트를 기록한 국민적 캐릭터였습니다. 사극에서도 삼호곡, 인목대비, 풍운, 허준, 이산 등에서 묵직한 존재감을 남겼고 이천이십사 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는 역대 최고령 대상 수상자로 무대에 섰습니다. 연기뿐 아니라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민주자유당 소속으로 서울 중랑갑 국회의원의 당선, 부대변인과 한일의원연맹 간사 등을 맡으며 정치권에서도 활동했습니다. 연기, 정치, 문화계를 넘나든 거목 이순재, 한국 대중문화의 한 시대를 상징했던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